랜스 암스트롱 은퇴 후 다음 투어 우승은 그의 동료였던 플로이드 랜디스가 차지했습니다. 16스테이지까지 1위에 10분을 뒤처졌지만 17스테이지의 질주로 우승을 차지한 겁니다. 하지만 17스테이지 우승 후 채취한 소변 샘플에서 금지 약물이 검출되었습니다. 그는 곧바로 항소했지만 예비 샘플에서도 양성 반응이 나와 공식적으로 우승 자격이 박탈됩니다. 특히 그는 양성 반응의 이유로 전날 위스키를 먹었기 때문이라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며 조롱거리가 되었죠. 그렇게 그는 2년간 자격정지를 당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우연히도 그의 징계가 풀리는 시기와 랜스 암스트롱이 복귀를 선언한 시기가 맞아떨어졌고 그는 랜스에게 연락해서 자신을 팀원으로 넣어줄 것을 요청합니다. 하지만 랜스는 그의 요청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. 그러자 화가 난 플로이드가 연맹에 랜스와 팀의 도핑을 고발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조사가 시작됐고 곧 이어 랜스 암스트롱은 금지 약물의 사용 및 유통 혐의로 기소됩니다. 게다가 매스컴에서 다른 동료들의 실토도 이어졌죠. 여론도 그때쯤부터 급격하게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대기업과의 후원 계약도 해지되었고 그의 자랑이었던 투르 드 프랑스 7년 연속 우승 기록도 박탈되었죠. 결국 2013년 1월 17일 오프라 윈프리쇼에 출연한 랜스에게 오프라 윈프리가 질문을 던집니다. 지난 7번의 우승 도중에 약물이나 불법 도핑을 한 적이 있나요? 네. 황제의 몰락이었습니다.